감을 이거를 손질을 안 해서 감이 너무 잘다.
아니요, 종자가 그런 거예요.
아, 종자가 원래 이게 종자가 잔 거예요?
이 감나무가 누가 심은 건지 알아요?
돌아가신 분이 심었다는 거 아니에요?
그러게. 신목수라고.
신목수? 아, 목수야?
목수인데 사우디 가가지고 돈 벌어 와가지고 한국으로 붙였는데 그 여자가 다 써버렸대.
돈 벌어와서?
그래서 이 사람이 돌아가셨거든.
네.
그 고독사를 했어요. 고독사. 딸이 며칠 만에 발견을 했어.
그러니까.
근데 지금 이 감나무가 너무 쓸쓸해. 그 사람 보는 것 같아.
아유, 동네에서 같이 했으니까 또 그렇지.
네. 나무
아니, 감나무를 또 많이도 심으셨네.
감이 많이 열려.
아니, 감을 또 많이도 심었어. 감이 굉장히 많은데요? 이거 돈 되겠는데?
돈은 안 돼.
안 돼요?
가격이 이거 종자가 동감이 아니고 종자가 좋아야 돼. 그래서 보기는 좋지.
감이 많이 열렸는데 자라. 이건 혹시 그러면 이거는 꼭, 이거는 혹시 저기 그거 뭐야? 이거 꽃감 만드는 그 감 아니야?
그것도 아니지.
그것도 아니에요?
이거 하여튼 보긴 좋죠.
보긴 좋아요. 아우, 굉장히 많이 한 그루에 굉장히 많이 열렸어. 오, 여기 한 그루에 뭐 몇 접 나오겠는데? 여봐. 와. 오. 한 가지에도 10개가 넘어. 한 가지 10개, 10개 넘으니까, 와, 장난 아니네. 응? <laughs> 아주 가지가 그냥 쭉 쳐졌어. 너무 잘다. 응? 두 입이면 다 따먹겠다, 이거. 아유, 두 입이면 다 따먹겠어. 네, 맛은 어떤가 모르겠네. 응. 감.